학교 경비 아저씨요.
내 안전은 내가 지켜야죠.
자율방범이죠.
뭐 소방관이라고 생각해요.
119 구급대원이요.
경찰이죠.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일상, 때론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는데요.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공무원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이 공무원들을 위해서 공무원연금공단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공무원연금공단, 생소하실 수 있지만 많은 일을 하는 기관입니다. 공무원연금공단은 전현직 공무원들을 위해서 연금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으로요. 임용부터 퇴직 이후 노후생활까지 연금, 재해보상, 임대주택 등 다양한 지원을 합니다. 2015년에 공단 본사를 제주로 이전한 후에는 지역사회와 상생하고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퇴직 후의 연금 소득은 공무원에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요. 정확하게 연금을 산정하고 지급하는 업무가 주로 이루어지고요. 그러기 위해서 건실한 금융자산 운용을 통해 전현직 공무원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공무원연금공단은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공무원들에게 빈틈없는 재해안전 서비스를 제공하고 마음 건강을 챙기는 캠프도 운영합니다. 무주택 공무원들을 위해 임대주택을 운영하고요. 공무원에게 제휴복지 서비스와 출산용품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은퇴 후에도 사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공무원들을 위해서 은퇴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공무원들에게 꼭 필요한 복지를 제공하고 있죠. 2015년 공무원연금공단은 제주에서 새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공공기관이 지역사회와 적극적으로 소통한다는 게 무엇인지, 국민에게 다가가서 어떻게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지 공무원연금공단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민들을 위해서 제주 사옥을 개방해서요. 제주도민대학 서귀포 캠퍼스로 사용하고 장애인 일자리 창출 카페, 지역아동 돌봄센터, 친환경 모빌리티 충전 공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를 위해 미래 세대에게 찾아가는 자원순환 환경교육과 올레길 정화활동, 밥차봉사, 소상공인을 위한 판로 지원 등 교육, 문화, 경제 활성화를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공단의 도전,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공기관의 환경 경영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의 문제인데요. 공무원 연금공단 역시 그린 오피스 캠페인을 통해서 일하는 방식을 친환경적으로 개선했고요. 탄소 배출 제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신재생에너지 발전 시설을 확대하고 차량 전체를 전기차로 교체하는 등의 2050 탄소 중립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공무원 연금공단은 투명 경영에 대한 의지도 충만합니다. 비위 근절을 위한 윤리경영 선포식을 개최했고요. 지속적인 조직문화 쇄신을 통해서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연속으로 우수 등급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공단은 공무원들을 위한 연금복지기관이자 국민을 위한 기관이기도 합니다. 공공기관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국민들에게 더욱 친숙한 기관이 될 거라는 기대가 생기는데요. 40년을 넘기며 사람으로 치면 중년에 접어든 공무원 연금공단. 공무원 연금공단은 믿음직한 연금복지 전문기관으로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